자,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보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친구들과 같이 배그를 하게 됐는데, 그, 아, 지금 스쿼드 멤버가 모집이 안 돼서 지금 삼 쿼드로 게임 플레이했던 내용이고요. 일단은 조금 넘겨서 하이라이트 쪽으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마지막에 많이 아까웠던 내용인데, 어, 그렇죠. 지금 제가 일단 친구들이 당하는 컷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아니군요. 좀 더 넘기겠습니다. 안, 네. 아, 이렇게 리플레이 하니까 이런 차량 움직임도 나오네요. 네, 제가 먼저 가서 시야를 따고 있고, 네, 여기서 한 친구가 건너온 걸 봐서 제가 이제 넘어올 거라고 얘기를 하고 미리 올라가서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한 명만 있는 줄 알았는데, 네, 일단은 한 친구가 올라오고 있네요. 사운드 들려서 제가 이제 의식하고 있고 친구들한테 브리핑을 해줍니다. 한 명이 올라왔다. 조심해라. 네, 순진한 제 친구. 네, 순진하게 올라오고 있죠. 네, 이 친구도 이제 사운드 들었기 때문에 보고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연, 아, 네. 아, 아니, 이렇게 쉽게, 네, 물론 초보니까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뒤이어서 올라온 친구를 바로 커트하고, 네, 두 친구를 다운시켜 놓고 한 친구 커트하고 눈치 보고 있는데 기절kill이라서 의심하죠. 또 있을 거다. 네, 의심하고 빠집니다. 제 친구 한 명이 더 올라왔고요.
네, 한 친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 친구가 벡터 요주의 인물입니다. 제 친구 뚜까 맞았죠. 저도 좀 맞았습니다. 네, 폭탄을 던져서 일단 이 친구가 아래로 내려서 감고 있고요. 네, 저희도 이 벡터 친구 위치를 파악을 못해서 지금 좀 애로사항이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친구 상당히 밑으로 내려가서 감네요. 네, 이 정도까지 내려가면 사실상 잘 모르죠. 위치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아, 네, 제 친구의 실수. 그것도 바위 위에 올라가서 <laughs> 화염병을 던지다가 불이 붙은 걸 또 노출이 됐어요. 네, 저도 이제 포기를 하고 아래로 감아서 빠지게 됩니다. 네, 또 다른 친구가 달려오네요. 아, 얘는 다른 팀이었네요. 네, 제가 이 친구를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또 서로 계속 대치 중입니다. 위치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연막을 까놓고 연막 쪽으로 의심하게 시선을 끌어놓고요. 저는 아래로 감아야겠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잽싸게 뛰어갑니다. 이 친구도 지금 제 위치 파악이 안 돼서 다른 곳을 보고 있네요. 그 사이에 저는 집에 들어가 있고, 네, 그래도 꽤 많이 살았네요. 이때까지만 해도 스물네 명, 아, 스물두 명. 네, 지금 집에서 대기 타고 있는데 좀 넘기겠습니다. 어, 네, 여기에 한 팀이, 어, 세 명 있네요. 세 명. 세 명이 있고, 이쪽에도 지금 한 팀이 있고, 여기에 한 명. 네, 자기장이 나오고 있는데 이 팀은 안 나오네요. 뭐죠? 두 명? 한 명. 네, 좀 더 시간 넘길게요. 제가 아직도 집에 안 나왔기 때문에. 네, 이제 제가 나와서 좀 크게 돌아서 뛰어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돌고 있고요.
열심히 뛰고 있죠. 뛰는 도중에 보급을 발견합니다. 지금도 이 판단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보급을 먹고 가고 싶다는 생각이 무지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잽싸게 들어가서 삼갑바, 삼뚝 먹고 잽싸게 뜁니다. 여기서도 살짝 위기가 찾아왔어요. <laughs> 페이지가 온데 그걸 또 보급을 먹는다고 까불다가. 아, 네, 여기 현재 세 명 있군요. 아, 그러면 마지막에 제가 스쿼드를 닦은 건 줄 알았는데 삼 쿼드였나 보네요. 일단 여기서도 정리가 되는 분위기죠. 누가 이길지 모르겠지만. 네. 어, 여기 다 누가 이기지? 꽤나 오래 싸우는군요. 오, 진짜 여기 막상막하였네. 아, 네. 여기서 결국 이 팀이 살아남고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친구들을 다 압살한 벡터 암살자가 몰래몰래 접근하고 있고요. 지금 이 친구는 서클에 미리 들어와 있는 친구였네요. 이제 여섯 명 남은 상태입니다. 아, 그러면 제가 마지막에 아마 한 팀을 정리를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일단 좀 더 보죠. 조금 더 넘겨보겠습니다. 네, 이제 들어가는 와중인데 거의 이제 끝이 보여요. 아, 이 친구, 자, 봅시다. 여기 이제 한 친구를 먼저 발견합니다. 견착으로 당긴 다음에 바로 줌해서 한 방 먹이고요. 네, 바로 에임 난리 났죠. 그래도 한 명 기절시켰기 때문에 파죽지세로 달립니다. 근데 오른쪽에서 사운드가 들려요. 이 밖에 있는 친구는 왜 여기 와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들어와서 저한테 죽고요. 여기서 쏘다 한 번 접고, 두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한 번 접고 마컷 마무리하고 세 명을 정리를 하고 들어가는 와중에 피가 없어서 죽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친구는 자기장 들어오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서 어? 이게 무슨 상황이야? 내가 왜 치킨이지? 이러면서 신나서 총을 쏘고 있네요. 네, 이 내용으로 게임이 끝났던 거였군요. 아무튼 제가 마지막에 다시 한번 보죠. 진짜 좀 일단 네 명을 잡은 건 맞긴 맞는데 여기쯤에서 보면 되겠네요. 네, 잠시만요. 제가 여기서 이제 들어가고 있죠. 한 명을 먼저 봐요. 견착으로 당긴 다음에 줌에서 바로 머리 한 방. 근데 머리가 잘못 맞아서 기절 안 했어요. 그래도 데미지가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한 명은 반동이 거지가, 어, 반동을 못 잡지만 잡고, 갑자기 뛰어들어온 친구 소리를 듣고 바로 이 친구를 잡습니다. 정리를 하고요. 이제 두 명 남았죠. 한 번 쏘고 기절시키고 한 번 접고, 두 명이 쪼그리기 때문에 마지막 컷 마무리하고 아주 멋졌던 내용입니다. 이 내용으로 팔 킬을 했는데 자기장을 못 들어가서 죽었어요. 정말 너무 안타까운 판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다시 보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친구 신나서 또 막 갈기고 총 갈기고 있는데 정말 얄밉네요. 이 친구가 제 친구들 다 잡고 들어온 애거든요. 정말 섭섭하네요. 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